자, 오늘은 이제 기울기에 대해서 하겠습니다. 기울기는 이 y값과 x값, 그러니까 이게 x값과 y값 이렇게 하니까 뭐 꼭 x, y를 써야 되냐 이럴 수도 있는데, 하여튼 한쪽과 한쪽이 있고 또 다른 한쪽이 있다. X, Y 굳이 이러지 않아도 돼. 어쨌든 이게 있다고 칩시다. 그래서 이 x값과 y값이 가지는 것에 대한 비율이 바로 기울기입니다. 한번 이제 나타내 보겠습니다. x와 y가 있는데 너무너무 재미도 없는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. 사과를 x가 한 개 먹을 때 y는 세 개를 먹었습니다. X가 두 개를 먹을 때 y는 여섯 개를 먹었습니다. X가 세 개를 먹을 때 y는 아홉 개를 먹었습니다. 자, x가 100개를 먹었을 때 y는 300개를 먹었습니다. 자, x와 y가 비율이 몇 대 몇이죠? 그죠? 1대 3이죠. 1대 3. 1대 3은 x 대 y다 이렇게 되겠죠. 그러면 풀어봅니다. 3x는 y 이렇게 됐죠. Y는 3x. 여기에 동그라미 쳐진 것, 요게 바로 비율입니다. 요 비율이 뭐야? 1대 3 이렇게 나오죠. 그죠? 요게 곧 기울기다 이 말입니다. 자, 그럼 1대 3이기 때문에 기울기는 이렇게 나타날 겁니다. 1대 3. 한 칸 증가할 때 세 칸이 증가한다. 이게 바로 기울기 1대 3이 되겠습니다. 좌표로 나타내면 1, 2, 3, 4, 3, 4. X가 한 칸 갈 때 Y가 세 칸 가죠. 그러니까 원점. 그리고 나서 이렇게 해서 탁. 자, 좋구만.
이게 바로 y는 3x다 하는 기울기의 그린 겁니다. 저거 또 해보겠습니다. X값이 y값 이렇게 있고 표로 나타내겠습니다. X가 3칸 갈 때 y는 1칸, x가 6칸 갈 때 y는 뭐 할라 그러는지 알겠죠? A가 300칸 갈 때 y는 100칸 갈 겁니다. 뭐 아무 예나 들면 되겠지 뭐. X가 3km를 이동할 때 뭐 y는 1km를 이동한다든지, x가 6km를 이동할 때 y는 2km를 이동한다든지 뭐 그렇게 <clears throat> 설정을 하면 되는 겁니다. 자, 그럼 뭐야? 3대 1이죠. 뭐가? X 대 y는. 자, 그럼 뭐야? X 3y, 그러니까 y만 남겨야 되니까 y는 3분의 1 x 이렇게 됐죠. 뭡니까? 기울기가 3분의 1 요래 나왔습니다. 이게 뭐야? 기울기 우리가 a라고 하는 겁니다. Y는 ax다. 이게 기본형이라고 했을 때 이 y. 자, 그럼 좌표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좌표. X가 3칸 갈 때 y가 1칸 간단 말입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이렇게 그어주면 완성됐습니다. 이게 뭐라? Y는 3분의 1 x. 완전 쉽죠? 한 개만 더 해보겠습니다. 자, x 대 y는, 자, x 값이 4일 때 y 값은 7, 5, 4대 7로 한번 가보겠어. X 값이 4대 7이니까 8y 14, 12, 21, 41대 75, 이렇구나. 그럼 뭐야, 몇 대 몇이? 4대 7이지. X 대 y는 7x는 4y가 됐으니까 y는 4분의 7x가 되는 겁니다. 자, 기울기가 얼마죠? 4분의 7입니다. 그러면은 이제 네모로 그리면 좀 더 그리겠네, 그지? 이게 중간에 이렇게 하나 7이 나와야 되니까 3개씩 나와야 되는 거야. 그죠? 4대 7이다 이런 거야. 여기서까지.
이게 내가 그림을 잘 못 그려가지고 딱 안 맞네. 해봅시다. 자, 이렇게 그리면 되겠지. 자, 좌표로 해봅시다. 좌표로 예쁘게 한번 해볼까. X, X 다시 X, 자, Y. 이렇게 4대 7이니까 하나, 둘, 셋, 넷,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, 일곱. 여기죠, 여기 4대 7. 자, 그럼 좀 안 맞네. 자, 이렇게. 이게 뭐라고? 4대 7 이래 되는 거지. 그러면 4분의 7 x y는 지오지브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. 지오지브라 이건 이거. 자, 한번 그래픽 계산기. 자, 입력해 보겠습니다. Y 는 3 x 이렇게 되는 거지. 지우고 y는 x 이렇게 되는 거지. 자, y는 ax a x. 자, 이렇게 하면 그죠? A는 B는 A. 이거 뭐, 야, 까먹었네, 이거 어떻게. A 슬라이딩을 이게 자동으로 되는데 Y는 A X 이렇게 딱 하면 안 되는가? 어, 됐다. 자, 이렇게 됐습니다. 기울기가 이렇게 이렇게 돌죠. Y를 0을 맞추면 이제 0이고, 이렇게 하면 이제 1, 이렇게 하면 이제 2다 이거지. 2. 자, 그러면 A가 1일 때는 보면 1일 때는 한 칸 갈 때 한 칸 가죠. 이거는 필기가 안 되는가? 펜. 이게 X 한 칸 갈 때 한 칸 간다 이거지. 그러니까 기울기가 1이다. 기울기 2로 해볼게. 한 칸 갈 때 두 칸 가지. 1대 2. 기울기가 y는 2x. 기본적으로 y는 ax 이렇게 있는데 y는 2x 되는 거죠. 3x 해볼까요? 3. 한 칸 갈 때 세 칸 같이 한 칸 갈 때 1분의 3 y는 3x 이러죠. 자, 반대로 이렇게 해보자. 어이, 이게 안 되네. Y는 1분의 2x를 하려고 안 되게 딱 안 맞네. 0점으로 되니까 그렇구나. 아, 0.4x. 자, 4x 요거. 자, 그럼 요게 한 칸 갈 때 반칸 갔죠? 그러면 이제 이렇게 얘기하면 좀 어렵고, 두 칸 갈 때 한 칸 갔으니까 2분의 1 이래 된다 이거지. 그럼 뭐야? Y는 2분의 1x 이래 되는 거야.
음수로도 한번 해보자. 이렇게. 자, 이거는 기울기가 얼마일까요? 여기 나와 있죠. 자, x가 한 칸 갈 때 y가 몇 칸 갔습니까? 마이너스 한 칸 갔어. 이건 뭐야? 1대 마이너스 1. 그럼 저 뭐야? Y는 마이너스 x. 이렇게. 얘는 x가 한 칸 갈 때 y가 마이너스 두 칸 갔죠. 한 칸 갈 때 마이너스 두 칸 갔으니까 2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2x. 아직 또 자, 요거는 뭘까요? X가 두 칸 갈 때 y는 몇 칸 갔습니까? 마이너스 한 칸 갔죠? 그건 뭐야? 2분의 1 마이너스 1 y는 마이너스 2분의 1 x. 이렇게 하면 됩니다. 기울기는 쉽죠? 예, 이상입니다.